가족들이 이 자리에서 16년 전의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 뜻있는 자리를 마련하자고 간절히 간절히 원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잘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오늘에서야 비로소 이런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2월 18일인 오늘 대구 지하철 참사가 일어난 지 16년이 되는 날입니다. 추모식이 있는 날을 맞이하여 팔공산에 있는 대구 시민안전테마파크를 찾았습니다. 이곳 한켠에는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추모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가항력적인 자연재해에 의한 희생에 대해서도 안타까운 마음이 그지없는데 어쩌면 막을 수 있었고 어쩌면 더 구할 수도 있었던 인재 앞에서는 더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추모식이 열리는 날을 맞아 2003년 2월 18일로부터 우리 사회는 얼마나 달라지고 있는지 자문해 봅니다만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다시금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가는 일, 바로 우리들의 몫입니다. 이윤보단 안전을 중시하는 사회로 함께 만들어 갑시다.